맛있는 불고기요.
우와.
요즘은 조림할 수 있고로 잘 나온다.
응.
누구나 요리사다.
맞네. 아이고.
<laughs>
근데?
내가 아는 거는 첨가물, 참기름, <laughs>
<laughs> 또?
히든카드, 깨소금.
<laughs> 어? 진짜 오빠 언약 불고기 그런 데서 먹는 그런 거 같아, 그자?
내가 만든 건 아니고 나는 볶기만 해요. <laughs>
<laughs>
여기 첨가물, 참기름, 깨소금.
어. 음. 음. 고소하겠네요.
네.
김해에서도 언양 불고기 먹을 수 있네요. <laughs>
네.
어제 먹고도 또 남은 연어구이 오빠. 나 이 칠리 소스 찍어 먹으면 제일 맛있더라. 그리고 오늘은 야채죽에 어머야 고구마 튀김에 방금 오빠가 만들어준 언양 불고기, 깨 된장찌개, 그리고 어머야 맛있는, 어?
얘는 어제 먹던 거 똑같은 거.
아니 그래도 맛있잖아요.
응. 똑같은 반찬이다.
이거 맛있더라. 이거 뭐더라?
도라지.
아, 도라지인데 그거 유자 향기 나는 도라지, 유자 소스로 만든 도라지. 맛있겠다 오빠. 잘 먹겠습니다.
네.
빨리 온나? 와, 오빠 야채죽에 너무 맛있더라 그래.
김가루.
응, 김가루.
주세요.
네. 오빠 진짜 소고기, 어? 소고기 죽이다 진짜. 어? 이렇게 넣으니까. 와. 소고기 야채죽. 아, 이거 진짜 소고기 많이 들었다, 맞지? 파는 거 만 몇천 원 해도 소고기 조금밖에 안 들어가 있잖아. 소고기 듬뿍 넣으면 특 전복죽 있듯이 오빠 소고기 죽이가 <laughs> 양 많이 더블로. <laughs> 와, 먹고 건강해지는 느낌이 막막 든다.
많이 넣으면 덮밥 된다. <laughs> 너무, 너무 많이 넣지 마라.
맞네.
죽이 덮밥 된다.
소고기 덮밥 때문에.
어.
뭐 덮밥도 맛있겠다. 오. 오빠 이게 덮죽 아이가 덮죽 그러면. 어? 소고기 덮밥. 소고기 덮밥 겸 죽.
김에서 안 먹네.
네. <laughs> 덮죽이 덮죽. 소고기 덮죽. 맞지?